나이가 들수록 가장 걱정되는 질환 중 하나가 바로 치매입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치매 발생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오늘은 시니어가 일상에서 반드시 실천해야 할 치매 예방 생활 습관 일곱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매일 삼십 분 걷기 운동. 걷기는 뇌 혈류를 증가시키고 기억력 향상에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빠르게 걸을 필요도 없습니다. 매일 삼십 분 꾸준히가 핵심입니다. 두뇌 자극 활동하기, 퍼즐, 책 읽기, 글쓰기, 새 취미 배우기 등은 뇌세포 연결을 활발하게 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지속적인 대화와 사회활동. 사람과의 대화는 최고의 뇌 운동입니다. 가족 이웃 지인과 주 이십삼 회라도 꾸준히 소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숙면 습관 만들기. 수면이 부족하면 뇌에 독성 단백질이 쌓여 치매 위험이 커집니다. 매일 육십팔 시간 규칙적으로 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관리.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은 치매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정기 검진과 식습관 관리는 필수입니다. 뇌에 좋은 식단 유지. 생선, 견과류, 채소, 베리류, 올리브유 등 지중해식 식단은 뇌 노화를 늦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우울감 스트레스 줄이기. 스트레스와 우울은 뇌 기능을 떨어뜨리고 치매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햇빛 쬐기, 가벼운 산책, 취미 활동으로 마음 관리가 필요합니다. 치매는 미리 준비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천천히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구독, 좋아요.